제를 올리고 좋은 산삼을 선물로 내주셨으니까 어, 있죠? 이렇게 비바람 강풍에 훼손되지 않게끔 어, 지혜롭고 좋은 삼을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네요.
어, 지혜롭다.
막걸리 두 잔만 둘이 와서 오늘은 두 잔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튼실한 산삼까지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고요. 역순으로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순으로 막고 막고. 아, 이게 뭐야? 이게 뭐래? 와, 행복한 순간입니다. 가을이네요. 오늘은 산길샘 앱을 이용해서 구독자님들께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 목표물을 정해놓고 목표물까지 안내해서 찾아가는 방식을 한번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편리한 기능입니다. 약초, 버섯산행, 일반 등산에서도 필수적으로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정말 활용도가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 공짜 무료 앱입니다. 자, 오늘은 영상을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단풍산삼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황절삼을 위해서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구광자리를 찾아서 어, 몇 해 전에 한번 좋은 산삼이 있던 곳, 저기 어, 여기가 제단이 있네요. 바로 어, 거기서 좀 제를 올리고 가자고요. 제를 올리고 좋은 산삼을 선물로 내주셨으니까 올 가을에 잠깐의 약식으로 막걸리 한 잔 산신님께 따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산행, 즐거운 산행을 위해서 모두 다 좋은 날 되십시오. 자연입니다. 여기 올봄에 오던 시, 어, 심마니 제단, 어, 가을이라 좀 한랑해졌네요. 어, 봄 여름하고 분위기는 살짝 틀립니다. 여기 심마니 모둠 제단이 있고, 어, 어, 한 해 한 해 뭐 일 년만 지나도 이렇게 틀려지네요. 저 밥그릇도 넘어졌고, 밥그릇도 넘어졌고, 돌도 넘어지고, 비바람 강풍에 이게 자꾸 이게 변해. 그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어, 자기가 좋은 섬을 캤던 장소, 계곡 같은 경우는 못 찾아가는 경우가 많아. 환경이 바뀌어 버리니까. 근데 이렇게 위성지도에서 어, 위치를 설정해 놓고 목표물을 남겨두면은 십일 미터 아, 정확하게 십 미터에서 제 알람음이 울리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자연입니다. 오늘은 어, 황절산삼 단풍산삼을 구경하기 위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난날에 심마니 제단도 한번 들러서 감사의 표시 예의로 막걸리 한 잔도 따라 주고 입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낙엽에 덮여 있는 것을 예, 출입구를 한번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출입문 보시면 이게 문이 닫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아시는 분만 아, 아실 수 있겠습니다. 자, 출입문 그 제단에 부엌문을 열고 밥상을 차리기 위해서 돌을 하나씩 잘못하면 넘어질 수가 있으니까 위에서부터 하나하나 여기 이렇게 보시면 옛날 우리 심마니 약초 선배님 분들께서 제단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숨겨놓은 겁니다. 이렇게 훼손되지 않게끔 이렇게 돌을 막아 놓으면 보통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자, 있죠? 네, 여기가 예, 예를 표하는 곳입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무너지고 훼손이 안 되게끔 잘 막아 놓으셨네. 제가 다시 하고 재료를 올리고 다시 완전하게 어, 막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훼손 방지를 위해서 무너지지 않게끔 이렇게 이렇게 있죠? 하나씩 어, 선배 심마니 약초 분들께서 생각을 많이 하셨네요. 이렇게 오래됐습니다. 어, 어, 있죠? 이렇게 비바람 강풍에 훼손되지 않게끔 어, 지혜롭고 좋은 선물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네요.
어, 지혜롭다.
이렇게 어, 문을 다 열었습니다.
지혜롭다. 어머.
이렇게 사용하던 밥그릇, 국그릇, 어, 술그릇이 있어가지고 어, 장기 장박에 들어왔을 때는 예를 많이 표하고 난 다음에 산에 입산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저는 오늘 간단하게 예를 갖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촐하게 어, 예를 표하는 음식을 조금만 챙겨 와 봤습니다. 자, 포를 기본적으로 갖고 왔고요. 어, 제일 기본적으로 막걸리도 한 병 챙겨 왔습니다. 막걸리, 막걸리 두 잔만, 둘이 와서 오늘은 두 잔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잔 올렸고요. 또 한 잔 더. 둘이서 입산하였습니다. 안전산행에 즐거운 산행 되어 주었으면 좋겠고요. 어, 푸짐한 수확은 바라지 않겠습니다. 안전산행에 즐거운 산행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잔을 올렸으니까 이것은 예전에 사용하시던 술잔들이 따로 있고 오늘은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별도로 갖고 왔기 때문에 이 술잔들, 밥그릇, 국그릇, 술잔, 아, 튼실하게 잘 관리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술 막걸리 두 잔 올리고 저는 세 번, 삼 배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잔 올려놓고 자리가 좁아서 참 모자 한번 벗어놓고 안전산행 부탁드립니다. 튼실한 산삼까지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고요. 선배 올렸으니까 제를 잔을 부어드리고, 자, 보시네. 잡기는 다 물러가고 어, 좋은 신만 우리한테 다가올 수 있도록. 삼칠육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보시네. 간단한 제로 예의는 펴고 산에 입성, 산에 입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안전산행 부탁드립니다. 자연입니다. 끼워 넣기 하고 훼손이 안 되었으면 좋겠네요. 계속 끼워 맞추기로. 오래되다 보니까 강풍에 이게 자꾸 훼손되는, 시간이 지날수록 훼손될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조금씩만 보완해 주면은 어, 조금은 더 어, 이 흔적들이 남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탄실에 돌담을 해놨으니까 음, 됐습니다. 어, 이렇게 더 이상 훼손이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요 음식은 나눠 먹고 올리고 다시 여기를 음, 훼손되지 않게끔 튼실하게 입구를 다시 닫아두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꺼내놓고 음식은 이렇게 언복도 하고 옆에 내려둔 채로 어, 이것도, 이것도 고심해도 한다. 이것을 좀 띄워서 줘야 돼. 예, 뿌리도 좀 띄워주고.
머리는 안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골고루 다 해줘야 돼. 됐습니다. 막걸리 뿌려드렸으니까 제가 고심해. 됐습니다.
근데 저런 것들을 여기다 뿌리면 멧돼지 때문에 안 되는 거 아니야?
음. 어, 괜찮아. 저쪽 한쪽에서 여기 막걸리만 부어놓으면 돼. 저쪽은 가까이 다시 문을 한번 닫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튼실하게 빼는 역순으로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순으로 막고 막고 큰 돌부터 먼저 막아야 되겠습니다. 입구를 막고 어, 재료 올리고 어, 갈증을 어, 허기를 달리기 위해서 저도 막걸리 한 잔으로 오늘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와, 재료 올리고 난 이 막걸리 맛은 더 맛있어. 어, 취하지도 않는데 음식은 재료를 올린 음식들은 귀신님들이 한번 먹고 간 음식이라서 얹히거나 취하지 않는다는 예전부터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 예, 어르신분들이.
신기하다.
그렇지, 막아지지?
어, 신기하네.
이렇게 이쁘게만 막아놓으면 더 이상 훼손이 안 되니까 입구가
이게 비바람에도 이게 보호가 돼서 좋겠네.
음, 숨겨놓으면 아니 어차피 훼손되지 않게끔 하는 이유가 제일 크니까 필요할 때 또 다시 열었다가 간단한 재도 올리고 마음의 위안도 얻고.
어.
잘 막아졌을런지 모르겠는데, 어, 흔적이 없죠? 잘 막아놓고 나중에 또 어, 철저하게 막았습니다. 이렇게 아, 완벽하게 다음 후손들, 다음 날을 위해서 이렇게 영원히 훼손되지 않고 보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쁘게도 잘 막아드렸네.
음, 그지? 예쁘게 막혔어.
예쁘게 잘 막고
항상 그대로 원상 복귀가 중요해.
원상복구 싹 하고.
음, 그렇지. 오늘도 이제 하루를 시작해보자고. 산에 오면 항상 기분이 좋아. 아, 상쾌하잖아. 아우, 코가, 코가 깨끗해지는 것 같아.
신기하네. 코가 뚫리네.
뭐가. 자, 여기서 이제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한다. 단디 준비를 하고 내가 가는 발 앞에 황절산삼, 단풍산삼이 있게 따라오시기요. 따라오세요. 단풍산삼이 내 발 앞에. 오늘은 구독자님들께서 궁금해 하시는 산길샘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목표물, 목표 지점까지 찾아갈 수 있는 그것이 제일 궁금하다고 많은 분들이 문의해 주셔가지고 오늘은 목표물을 찾아놓고 어, 송이버섯이든 산삼이든 그 목표물을 위해서 어, 이 산길샘에서 바로 찾아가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산길샘을 열어서 어, 원하는 목표물을 지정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이 골짜기 이렇게 보시면은 고화질 에이치디 위성 지도가 있습니다. 그럼 현지에 가가지고 이 지도에서 가고자 하는 목표물, 예를 들어서 이쪽에 산소 깊은데 산소가 있네요. 산소가 있으면은 이 목표물을 한번 정해 보는 쪽으로 이 산소에다가 십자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위치에서 팔백오십오 미터 전방에 있네요. 그럼 여기 목표물을 정해야 되는데, 이 화살, 이 지도를 움직여 가지고 상하 좌우로 움직여서 어, 이쪽 산소, 산소 중간에 십자가를 갖다 대고 어, 우측 점 세 개 여기서 클릭을 합니다. 한번 클릭. 클릭을 하면은 이 위치에 대한 위치 입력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번째 위치 입력 클릭. 아, 소리 너무 이쁜데, 음, 아, 너무 편안한 소리가 들려오네.
음, 소리가 너무 좋다.
이렇게 쩔쩔쩔쩔 흐르는 모습 너무, 소리가 너무 좋아.
그 미끄러우니까 우회하더라도 안전이 중요해서 그 돌더라도 조금만 더 힘들더라도 돌아서 천천히 조심해서, 경사진 곳 이런 건 미끄러워서 조심해야 돼, 산에서. 이 마사토 재질이라서 이쪽에 힘들어. 막 미끄러지니까. 우회하는 쪽으로. 위험하고 경사가 심한 곳은 우회하는 쪽이 좋아. 무조건 밑에서 우회, 위에서 우회하는 것보다도 밑에서 우회하는 게 안전상 중요하니까 위에서 우회하면 굉장히 위험해. 밑에 부분에서 우회하는 쪽이 제일 안전에, 안전산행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우회 돌아서 간다는 얘기죠. 돌아 돌아서. 조금 힘들고 불편하더라도 안전을 위해서 돌고 돌아서. 야, 조금만 힘내고. 경사 초반에는 경사 심해. 여기만 올라서 보자고. 여기를 조금만 더 힘내고. 미끄럽더라도 여기만 올라서 조금만 힘내. 산꾼들한테는 이건, 이거 정도는 약가야 그냥 쉼없이 치고 올라갈 수 있는데 일반인들은 이런 곳에서 굉장히 힘들어 하더라고. 경사가 심하더라도 이 구간만 올라서면 또 완만해져. 항상 그렇더라고. 항상 오르막만 있는 게 아니고 오르막이 있으면은 완만하게 평탄한 곳이 나오고, 항상 인생도 그렇다고 그러지. 항상 오르막이 있는 것만이 아니라고. 내 몸이 건강해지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조금 힘들더라도 그냥 내 발로 짚고 올라오든지. 스틱이, 나는 스틱 없이도 별로 힘이 없으니까 다리 힘을 길러야 돼. 음, 그래서 조금만 더 올라와. 저봐, 여기 오르막이 있으면은 완만한 곳이 나오지. 여기 완만한 곳. 아, 오르막이 끝나고 또 완만한 곳도 있고, 완만한 곳도 있다가 또 오르막이 또 있을 수가 있고.
아, 아우 힘들어.
사삼 더덕도 점점 어, 연녹색으로 단풍 들어가는 더덕도 보이고요. 이렇게 잎사귀가 연하게 단풍 들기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단풍 든 산삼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앞으로. 하, 여기 여기 저기 뭐야? 우와, 왕단풍 산삼이다. 황절삼이네요. 노랗게 물들었습니다. 이게 뭐래? 어마어마한데 우와, 이게 뭐야? 대물이야, 대물. 와, 이 크기는 장난이 아닙니다. 이봐. 아, 돌여덟 속에 박혀 있네요. 노랗게 단풍 들었으니까 어, 눈에 확 들어옵니다. 여기 오군지 육군 만달인지, 와, 발 앞에, 발 앞에 이쁜 단풍삼이 나타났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쁘게 단풍이 들었습니다. 아, 너무 곱게 단풍 들은 단풍산삼 황절삼을 만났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여기 대물, 여기 보시면은 돌여덟 속에서 대물산삼을, 어, 이게 뭐야, 이게 뭐래. 와, 행복한 순간입니다.
와,
산속에서 만나는 황절산삼, 최고의 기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와,
대물 만났습니다.
황절산삼 너무 신기하다.
산신령님 고맙습니다. 대물 만났습니다. 대물을 주시네요. 와,
아, 너무 신기하다.
멋지네.
와, 진-
어마어마한, 깜짝 놀랐어.
그러게요. 와,
아, 어마어마합니다.
와,
자, 노랗게 단풍든 산삼과 자연입니다. 고맙습니다. 황절산삼이 빨간 열매 다음에 이 황절삼이 최고라 그래.
와, 그러네.
건드리면 떨어지고 약성이, 약성이 모두 어, 잎과 줄기에서 뿌리로 내려간 상태입니다. 지금이 산삼은 최고입니다.
진짜 넓다.
대단합니다. 아, 여름 내내 그렇게 돌아다녀도 숲을 속에 너덜 속에 있어서 숨어 있다가 이제서 모습을 드러내면서 반겨줍니다. 아, 고맙습니다. 이쁘네요.
와, 신기하다.
여기 있고 여기도 있네요. 이야, 이쁘게 단풍든 단풍산삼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어, 산신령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단풍든 황절산삼을 한번 모셔가는 쪽으로 해서 한번 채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돌여덟 속에 있, 있기 때문에 돌만 살살 드러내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지난해, 지난해 묵은 싹대 모습입니다. 지난해 싹대 모습. 여름에 맺었던 붉은 열매 모습도 여기 보이고요. 산길샘 앱에서 어, 목표물 구광자를 정해놓고 찾아가는 중간에 예기치 못한 황절산삼을 몇 뿌리 더 만나는 바람에 영상이 많이 길어졌네요. 어, 구광짜리 목표물을 정해놓고 산길샘 앱으로 어, 구광짜리를 찾아가는 그 구광짜리 산삼은 또 만났고요. 그 영상은 이십이 다시 일 편에 이어서 바로 이십이 다시 이 편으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목표 지점까지 어, 십팔 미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조금 더 가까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큰 삼을 모셨던 곳을 한번 다시 찾아와 봤습니다.
십일 미터. 어, 알람이 울리기 시작합니다. 자, 십 미터 전방에서 표종물에 정해놓은 알람이 울리기 시작합니다. 어, 정확합니다. 어, 큰 산삼이 나왔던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다 누워있네요. 벌써 넘어졌는데 두 뿌리, 두 뿌리인지 세 뿌리인지 모르겠는데, 어, 단풍 들어서 누워있습니다. 아이씨, 보이시면은, 어, 여기, 여기 있네요. 어, 두 뿌리 같습니다.